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마이크론 투자 핵심 체크포인트 짚어드릴 상한가클럽 인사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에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때요? 가장 최근의 흐름 너무나 명확하게도 방향성이 잡혀있는 이런 모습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전까지 사실 꽤나 좀 오랜 시간 동안 이 박스권 채널을 형성을 해가면서 굉장히 좀 오랜 시간 동안 횡보를 했었어요. 자, 근데 요날을 필두로 해가지고 박스권 바깥으로 돌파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날 영상에서 여러분께 어떤 포인트를 강조를 드렸었냐면, 자, 이제부터는 답답했던 박스권 돌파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저항 구간대가 아니라 지지 구간대로 치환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완전히 새로운 시세를 써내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러다가 오늘 다시 한번 굉장히 강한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 영상 같이 한번 보시면요. 제가 8월 28일 우리 하나마이크론 투자 핵심 체크 포인트 짚어드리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관련된 내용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가능성이 높은 건 뭐냐면 이제부터는 이 답답했던 박스권 상단 돌파 시도가 나왔다가 밀리고 나왔다가 밀리고 나왔다가 밀리고 이런 패턴이 아니라 이제는 박스권 상단부 위쪽에서 저항에 밀리는 것이 아닌 지지를 받아주면서 완전히 새로운 시세를 써내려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한테 투자 핵심 체크 포인트를 짚어드렸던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제는 이 답답한 박스권은 옛말이 되었죠. 자, 이제 완벽하게 돌파가 되었습니다. 최근까지도 이 상단부 근처에서 돌파가 나오긴 했지만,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요? 돌파 나오고 나서 거의 일주일 내내 여러분들 이 근처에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체크하고 확인하는 움직임이 계속 끊이지 않았어요. 자, 그러다가 오늘 굉장히 좀 강한 모습으로 약 두 자릿수 넘는 급반등이 지금 현재 나와주고 있는 것이죠. 자, 현재 우리 반도체 업황 자체가 나쁘지 않습니다. 자, 왜 그래요? 지금 미국에 있는 뭐 브로드컴 그리고 마이크론 같은 반도체 대표 기업들의 주가가 고공행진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 엔비디아의 AI 시장 지배력에 도전을 할 수 있다라는 요렇게 지금 현재 인식이 형성이 됨에 따라서 다시 한번 우리 반도체 업황에 많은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는 것이고, 자, 지금 우리 하나마이크론 개별적으로는요, 이제 우리 메모리 시장 있죠. 메모리가 단기적으로 3분기와 4분기 고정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실적 개선이 예상이 된다라는 지금 분석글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와 반대로 또 반도체 인쇄회로 기판 PCB죠. PCB 관련해서는 업종의 이 3분기 실적이 계절적 효과로 인해서 또다시 개선하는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포인트 모두 3분기, 4분기 실적 개선의 가능성을 확실히 열어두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맞물려서 또 한 가지 이슈가 있죠. 우리 하나마이크론 개별적인 재료가 아니라 이거는 궁극적으로 우리 주식시장 좀 거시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재료인데 바로 여러분들 금리 인하와 관련된 모멘텀입니다. 자, 이제 이번 달 9월 달을 필두로 해서 10월 달, 11월 달, 12월 달 이렇게 해가지고 총 많게는 한 3번 정도의 금리 인하가 지금 현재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금리 인하 모멘텀이 딱 시작이 된다면 다시 한번 대표적인 위험자산인 우리 주식시장 쪽으로 많은 자금들이 쏠려 들어올 것이고, 자, 그 중에서도 우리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아직까지 충분히 시세를 받지 못하고 있죠. 자, 요런 종목들, 그리고 증권사 리포트처럼 계절적인 특성, 그리고 이 실적 바탕, 이런 것들을 재료로 해가지고 많은 자금이 받쳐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거에 맞춰서 지금 우리 현재 하나마이크론도 저점 끊임없이 높여주고 있고 고점 또한 끊임없이 높여주고 있는 명백한 우상향 패턴을 지금 현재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는 확실히 좀 저평가 구간이에요. 우리 여러분들 당장 오늘 15,650원 근처에서 현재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충분히 시세를 받고 있다라고 보기가 상당히 좀 애매하죠. 왜 그래요? 이제 막 검은 색깔 장기 이평선인 241선 돌파가 나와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입니다. 자, 이 검은 색깔 라인을 요때쯤 정확하게 돌파가 됐는데 이때는 왜 정확한 돌파가 아니었냐면 단순 테마성 상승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거래 대금이 증명을 해주고 있죠. 자, 근데 거래 대금이 엄청나게 붙어주면서 이제 확실하게 돌파가 나왔던 때가 바로 여러분들 7월 말이었습니다. 얼마 되지도 않았고요. 자, 이제부터 우리는 시작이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목표가를 내가 얼마로 잡고 가야 되는지 좀 막막하시거나 아직까지 좀 해당 전략이 없으신 분들은요, 우선은 가장 많은 매물 구간이 쌓여있는 요쪽 포인트죠. 여기 박스권 하단부 근처가 약 21,000원 정도가 되거든요. 자, 현재 주가가 15,600원인 것을 감안을 해봤을 때 아직까지 러프하게 보시더라도 충분히 40% 이상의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은 여전히 여러분들 우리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한 번씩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렇게 말씀을 드려도 저는 어디서 사야 되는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좀 잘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이 세력들은요, 이미 우리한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박스권을 이렇게 쳐주면서 이 아래쪽에서 끊임없이 노란 색깔 신호 지표식이 나와주었죠. 세력들이 분할로서 매집으로 들어왔다라는 것인데, 자, 우선은 현재 우리 하나마이크론 고점에 물려 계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요. 아니면 진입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실 수 있고, 아니면 또 이렇게 이 박스권 하단 부근 근처에서 명확하게 좀 매물들을 잘 담아 놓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아직 이 매도와 관련된 전략이 좀 없어요. 타점은 항상 어려운 것 같아요. 이렇게 좀 고충이 있으신 분들은 편안하게 요청을 주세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우리 하나마이크론 충분히 시세를 받아주고 우리가 일단은 좀 팔고 나와야 될 때 그때가 언제 여러분들? 세력들이 팔고 나갈 때입니다. 자, 이 보라 색깔 선 근처에 근접하며 세력들은요, 단기적으로 물량들을 정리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길게는 2주일 정도의 시간적 기회비용을 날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신호기 지표들을 좀 참고를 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실전 매매를 진행을 하신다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따가 영상 후반부에 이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을 하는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구독자 1만 명 기원 이벤트이니까 우리 여러분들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으로 많은 성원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저는 당장의 타점이 필요해요. 혹은 저는 일단은 잘 진입은 해 있는데 매도 타점을 못 잡겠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편안하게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신 다음에 화면에 띄워놓은 제 개인 전화번호 010-8236-8354번으로 하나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구독자 인증만 간단하게만 해주시면 제가 아, 우리 상한가클럽 구독자님이시고 또 우리 하나마이크론 주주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알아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게 됐을 때 이렇게 미리미리 신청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우리 하나마이크론 명확한 타점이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끔 문자 발송을 도와드릴 겁니다. 영상은 어디까지나 여러분들 복귀용이고요. 분석이 주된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실시간 대응이 필요할 땐 빠르게 빠르게 문자를 받아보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만 개별적으로 하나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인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 간단하게 제가 여러분께 어떤 식으로 타점을 드리는지 같이 한번 좀 보시면요. 자, HJ중공업이라는 종목입니다. 8월 1일 금요일 날 우리 첫 번째로 들어갔어요. 대응 매수 타점으로 8,850원 종가 베팅 3시 20분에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될 때 대응 매도 타점으로 15,000원 우리 오전 11시 4분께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8월 25일 날 다시 한번 우리가 매수를 해야 할 때 매수 타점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9월 2일 날 팔고 나와야 될 때 매도 타점을 드렸어요. 자, 지금 우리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건강한 좀 눌림목 조정 구간이 나온다면 좀 어느 정도 예쁜 타점이 나올 수 있겠지만 지금 당장은 시세를 받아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당장의 매수 타점보다는 일단은 우리 여러분들 매도 타점과 관련된 전략들을 미리미리 세워놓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매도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요, 하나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고, 혹시나 매도 타점이 아니어도 매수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도 하나라고 적어주시고 매수 타점이 필요합니다 라고 저한테 코멘트 주시면 제가 그런 분들한테는 매수 타점이 나왔을 때도 같이 일괄적으로 문자 발송을 도와드릴게요. 자, 현재 제 채널 구독자가 이제 1,500분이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제가 어느덧 이렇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 공유를 드린 지도 거의 뭐 한 달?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서 드디어 1,500명 구독자 돌파가 되었는데, 지금 저의 목표는 구독자 1만 명까지 달성되는 게 저의 목표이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한테 이 세력들이 진입했을 때 나와주는 세력들 진입 신호기 요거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간단하게 좀 방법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1,500분이 넘어가시는 분들한테 일괄적으로 문자를 드릴 수 있는지, 제가 문자를 어떤 식으로 발송을 드리는지도 간단하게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할게요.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2,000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HTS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7월 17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7월 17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7월 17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 리튬 시가가 1302원이었고요. 고가가 1314원, 저가가 1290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1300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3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2,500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2,500원 매도가 기준 1,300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92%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92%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2,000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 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번 한 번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우상향을 해가고 있는데요. 드디어 여러분들 구독자 1400분 돌파가 되었습니다. 자, 구독자 1만 명 그리고 10만 명까지 향해 가는 이 여정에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께 보답하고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15년 저의 투자 경력 노하우가 담겨있는 투자 승률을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는 이 신호 검색식을 여러분께 공유를 도와드릴 거예요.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셨습니다. 이 신호 검색식이 여러분들 시중에서 아마 구매를 하시기 위해선 최소한 300만 원 정도는 주셔야 될 거예요. 자, 근데 제 채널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100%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 공유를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몇 가지 예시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국민 주식이죠. 우리 카카오 차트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이 아래쪽에 노란 색깔 지표가 나오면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표가 뭐냐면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분할로서 진입을 했다라는 진입 신호 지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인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그려주기 그 이전에 여러분들 꾸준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 세력들의 분할로서의 매집 지표가 나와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김없이 이 신호가 나와줬을 땐 차트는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죠. 원전 테마의 대장주죠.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노란 색깔 신호가 나와주고 나서부터 차트가 우상향을 해 나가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 조선 테마의 대장주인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노란 색깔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나왔을 땐 어김없이 차트는 우상향 패턴을 그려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우리 여러분들이 실전 투자에 이용을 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여러분들의 승률은 올라가실 수밖에 없으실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기 위해선요, 당연하게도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훨씬 더 강해야 돼요. 그렇지만 항상 오르기만 하는 주식은 없고요. 내리기만 하는 주식도 없습니다. 항상 차트는요, 이렇게 변동성을 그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찌됐든 간에 시세는 결국에 이 세력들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어느 구간에서 진입을 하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다면 실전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정말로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 있어서 저한테 요청 주신 모든 구독자님들한테 세력들의 진입 포착 신호기 수식값 설정 방법, 그리고 세력들의 단기 목표선 수식 설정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이 신호기 수식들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설정을 하시는지는 정말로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차트 우클릭 클릭하시고요. 수식 관리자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술적 지표, 그 다음 사용자 검색 진입 등등등등 정말 1번부터 8번까지 이대로만 따라하시면 우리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누구든 다 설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저의 모든 노하우가 담겨있는 그런 신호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요청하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36-8354 번호로 신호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씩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많은 분들께서 요청을 주시면 이 신호 검색식의 메리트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언제든 이벤트는 조기 종료가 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미리미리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보내주신 순차적으로 신호 검색식 어떻게 설정하시는지 한 분 한 분 발송을 도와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필요하신 분들은 신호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개별적으로 요청 주세요. 혹시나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번호 입력이 귀찮으시거나 아니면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계시면요. 영상 하단부에 여러분들 이렇게 설명란 보시면 더보기 누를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 영상 하단 더보기 버튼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런 창이 나올 거예요. 자, 보셨을 때 이 아래쪽 내용에 문자 상담 링크 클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파란 색깔 링크를 클릭하시면 우리 여러분들 핸드폰 모바일에서 자동적으로 제 번호가 입력된 이런 문자 메시지 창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자 메시지 딱 보시면 제가 이렇게 문의 내용은 미리 적어놨습니다. 문의 내용 땡땡 미리 적어놨는데 우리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종목과 관련된 타점이 필요하시다면 종목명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고, 저는 세력들의 신호 검색식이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은요, 신호라고 우리 여러분들의 각각의 니즈에 맞는 문의 내용을 자유롭게 남기셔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차트로 돌아오셔서 우리 하나마이크론 주봉 차트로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봉으로 보시면요, 한눈에 좀 명확하게 들어옵니다. 지금 이렇게 좀 저점이 올라가고 있고 고점 또한 계속해서 갱신을 시켜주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고무적인 사실이 있다면 우리 주봉 캔들상 장기 이평선인 이 검은 색깔 라인 위쪽으로 이번 주 들어오면서 캔들이 위로 빼꼼 고개를 내밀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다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수급적인 측면인데, 자, 보시면 오늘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세가 엄청나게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죠. 그리고 최근 한 달 동안만 보시더라도 외국인과 기관들이 쌍끌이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이미 외국인과 기관들은 알고 있는 거예요. 반도체의 계절적 특성도 특성이고 이제 금리 인하 관련돼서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업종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 반도체 테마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절대로 털리지 마시고요. 지금은요, 즐기세요. 이 시세가 지금 막 이제부터 막 불을 뿜어주기 시작했는데 지금 바로 매도하시거나 손절치고 나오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지금은 뭐 보유하신 수량을 늘려나가신 굉장히 좀 애매한 위치이기는 하다만 일단은 보유자님들의 영역이니만큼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충분히 지금의 시세를 좀 즐기시고, 여러분들께서 각각 이 매도 전략을 세워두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여러분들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혹시나 현재 수익 구간이긴 하다만 이 매도 타점과 관련된 정보가 좀 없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의 좋아요 버튼과 그리고 제 채널 구독 버튼 여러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하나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서 화면에 띄워놓은 제 개인 번호로 구독자 인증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주주님이신 걸 저한테 말씀만 주시면 되겠습니다.